포르단입니다. 수락밤이죠. 잘 벗겨지는 밤인데 훌러덩밤이라고도 부릅니다. 왜 그러냐? 이 수락밤 같은 경우에는 생밤을 칼집을 살짝 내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버리면은 그냥 속 껍질까지 쑥 벗겨집니다. 그래서 아주 손쉽게 힘들게 막 칼로 이렇게 깎아서 원래 생밤을 만들어서 드시곤 하는데 그런 수고가 없이 아주 손쉽게 생밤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밤입니다. 포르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밤들보다 더 큽니다. 알 자체가 더 크고 맛있어요. 저도 이제 많이 먹어봤는데 맛도 맛있고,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저도 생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깎지 않고 그냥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게 최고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포르단 밤나무가 입고가 되었고요. 지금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이 밤나무 같은 경우에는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데 지금 심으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네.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림묘목농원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